창업의 여정은 혼자가 아닌 함께 걸어갈 때 더 견고해진다. 코파운더와 함께하는 창업은 많은 장점이 있지만 그만큼 관계 관리가 중요하다. 특히 돈 문제와 의사결정 과정에서 갈등이 생기고 직원들 앞에서 감정적 대립이 일어날 때는 기업의 근간이 흔들릴 수 있다. 코파운더 간의 갈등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서로 다른 배경, 성격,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 힘든 상황에서 함께 일하다 보면 충돌은 불가피하다. 하지만 이 갈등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스타트업의 성패를 좌우한다. 직원들 앞에서 언성을 높이며 다투는 모습은 조직 문화에 치명적인 독이 된다. 리더가 서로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직원들도 그런 문화를 답습하게 된다. 성공적인 코파운더 관계를 위해서는 먼저 명확한 역할 분담이 필요하다. 각자의 강점과 전문성을 고려해 책임 영역을 설정하고 상대방의 영역을 존중해야 한다. 모든 결정에 모두가 관여할 필요는 없다. 이 부분은 당신이 결정권자라는 신뢰와 권한 위임이 필요하다. 또한 정기적인 코파운더 미팅을 통해 소통 채널을 열어두어야 한다. 이 자리에서는 비즈니스 이슈뿐만 아니라 서로의 감정, 우려, 불안까지 솔직하게 공유해야 한다. 외부에 드러나지 않는 감정적 갈등이 쌓이면 결국 폭발하게 된다. 정기적인 대화를 통해 작은 불씨를 초기에 해결하는 습관이 중요하다. 재정 문제는 특히 예민한 주제다. 창업 초기에 명확한 지분 구조, 급여 체계, 퇴사 시 지분 처리 방안 등을 문서화해 두는 것이 필수적이다. 이러한 합의가 없으면 회사가 성장할수록 갈등은 더 커진다. 모호함이 분쟁의 씨앗이 된다. 의사결정 방식도 미리 정해두어야 한다. 모든 결정이 만장일치여야 하는지 아니면 특정 영역은 담당자의 결정을 존중할지, 중요한 전략적 결정은 어떤 프로세스로 내릴지 합의해야 한다. 결정 방식에 대한 결정이 없으면 매 이슈마다 결정 방식부터 다투게 된다. 갈등이 생겼을 때는 반드시 비공개적으로 다루어야 한다. 직원들 앞에서의 대립은 회사 전체의 불안감을 조성하고 팀 사기를 떨어뜨린다. 의견 차이가 있다면 사적인 공간에서 해결하고 직원들에게는 일관된 메시지를 전달해야 한다. 때로는 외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멘토, 이사회 구성원, 심지어 전문 코치나 중재자의 객관적 시각이 막힌 상황을 돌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제삼자는 감정적 요소를 배제하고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할 수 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회사의 미션과 비전에 대한 공통된 열정이다. 개인적 갈등이 생길 때마다 우리가 함께 이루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으로 돌아가야 한다. 창업의 본질적 목적을 상기하면 사소한 갈등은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게 된다. 코파운더 관계는 결혼과 비슷하다. 서로에 대한 존중, 신뢰, 그리고 지속적인 소통이 필요하다. 모든 관계가 그렇듯 완벽한 코파운더 관계는 없다. 중요한 것은 갈등을 어떻게 생산적으로 해결하고 서로의 차이를 어떻게 조직의 강점으로 전환하느냐다. 성공적인 스타트업은 뛰어난 아이디어나 충분한 자금보다 건강한 코파운더 관계에서 시작된다. 직원들이 리더십을 신뢰하고 안정적인 환경에서 혁신에 집중할 수 있을 때 기업은 진정한 성장을 이룰 수 있다. 세상의 모든 창업자들이 서로를 동료이자 파트너로 존중하며 함께 꿈꾸는 비전을 향해 나아가길 바라본다. 글 그림 이주열 교수.